Los geht's.
월탱도 타르코프처럼 뭐 어떡해. 시즌마다 초기화해? 개오반데? 빵성님은 뭐야? 아 근데 키워놓은 거는 그대로 남지. 키워놓은 거는 일반 승무원이 하나가 생기면서 교관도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. 시즌마다 골탱 초기화? 아 브래드, 아 브래드 피트도 걔네도 그거지. 걔도 특수승무원이죠. 다 똑같아요. 에? 아니 슈발.
Das muss wehtun.
버그인가?
Feuererlaubnis erteilt. Ich sehe sie nicht mehr.
어? 부각. 오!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오케이 때렸누. 아 깝깝네. 칠공오 이육팔사. 이거 뭐야 이거? 근데 잠수함 있는데? 아니 씨발!
Wir haben sie böse erwischt.
뭐야 화났나봐 나한테 맞고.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왜 저래? 아예 시간이 안 되네. 가자. 잠수함이었네요. 아 형님 엉덩이는 막지 말아주세요. 와 씨발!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아 무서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허, 나만 아니면 돼. 이것도 내가 아니어야 돼. 누군가 맞아줘. 난 맞고 싶지 않아. 야, 안 쐈니?
Der Motor hat keine Leistung mehr.
쏜 줄 알았는데?
Voll durch ihre Kette verloren.
아니 씨 뭐야 이건.
Wir sind bewegungsunfähig.
마우스님, 마우스님 탱킹 좀 해봐요.
Kette repariert. Fahr los.
아니 씨 마우스 왜 타는데? 오. 아
Erwischt.
됐어. 가자 마우스.
자, 레벨 쌓고 나도 한 발 쏘고. 어우, 좋고. 옌 타놓고. 뭐고 이거? 육십 티피야? 아, 이거 무섭네. 야, 이게? 이게 안 뚫려? <laughs> 아니, 미치. 저게 안 뚫린다고? 튼튼한가?
Gegnerisches Fahrzeug ausgeschaltet.
아우, 짜릿해. 형님, 저도 저 먼저 갈게요. 으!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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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여기서 한번 숨 쉬어야 되지 않나? 휴, 됐다. 에? 우리도 잠수함 있네? 시로티스 좋아. 매우 좋아. 어. 어. 아. 이게 딴 것보다 관통 좋은 게 진짜 좋아요. 골탄 관통이 너무 높아서 미친. 이건 왜 안 맞는 거지? 어. 그렇게 바라보면 부끄러운데. <laughs> 옆구리 종양? 옆구리 종양이 있어요? 그거 뭐야? 옆구리에 왜 종양이 나? 옆구리에 종양이 있어? 아, 이거? 여기 목덜미? 목살? 이 새끼, 야, 벽에다가 그만 비벼 야하잖아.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전지사는 또 뭐야? 이거 여기 뭐 육십 티피 이런 폴란드 헤비 같은 목덜미가 있는데, 네, 그 잘 맞나? 잘 안 맞지 않아요? 내가 역티를 안 해봐서 모르겠다 이거 갖다가. 아니, 잠깐만, 왜 저기 없지? 어이씨, 뭔데 이거? 에? 엉덩인데? 나 딜 왜 이렇게 많이 하냐? 좀 과분한 거 아닐까? 아, 그냥 뚫려. 맞아볼 일이 없었어. 어, 어, 내 대가리 소중해 안 돼. 때류기 어디 갔어? 때류기, 아, 저 멀리 있구나. 나이스. 아, 슈발. 십새끼가 조지러 간다. 아, 조종수 씨바. 뭐야, 이게 어디가 보이는 거야 이거? 야, 이 관측창 이거 쬐끔 보였네. <laughs> 이게 맞네 씨. <laughs> 야, 도전생! 아, 내 거 아님. 야, 나 딜 왜 이렇게 많이 했냐? 아니, 마스터 처음 따보네. 뭐냐? 천팔백구십일. 뭐야, 씨. 에, 뭐 암튼 좋아요.